아름다운 외모가 삶의 필수 요소로 인식되고 성형공화국이라 불릴 만큼 성형의 유혹으로 넘쳐나는 한국 사회. 우리는 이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성형외과 전문의 최문섭. 오늘 이들과 함께 한국 사회의 성형문화에 대해 뜨겁게 토론해보자.
최문섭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오늘 그 토론할 때 일단 성형 수술에 대한 그 정의에 대해서 우리 통계에서 많은 통계에서 언급한 것은 어떤 치료 목적의 미용 수술뿐만 아니라 필러나 보톡스를 다 아우르는 것들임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먼저 열풍이라는 의미가 막 세차게 올라오는 그런 기세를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저희 이제 현장에서 느끼는 성형외과 의사로서는 이러한 현상이 갑자기 일어난 것은 아닙니다. 어, 아까 말했던 루키즘을 말씀해 주셨던 그 이천 년대 이후부터 점차 점차 성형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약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뀌면서 나타난 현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나, 들고 있습니다.
최 선생님은 어떤 의견이세요?
네. 제가 의료 현장에서 보는 이제 의사 입장으로서 현 상황에 대해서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미의 기준이라는 것은 아까 저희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장소와 나라와 또 시대에 따라 자꾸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근데 현 시대에 우리 많은, 어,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그런 원하는 어떤 미적 기준이라는 것이 좀 서구화되어 있고, 어, 그런 것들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 그리고 방송이나 언론에서 보여지는 사람들을, 어, 뽑는 그런 방송국이나 이런 데서도 그런 서구화된 어떤 미인의 기준에 합당한 사람들을 많이 채용하고 기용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그 자체로 인해서 곽현화 씨가 본인이 성형했다는 것을 당당하게 밝히, 밝힘으로써 성형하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자체가 폭력이라고 말하기까지는 그건 약간 좀 비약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 상황은 어, 많은 사람들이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지는 않고 자기가 기회되면 자기 컴플렉스를 좀 해결할 수, 해결할 수 있는 어떤, 어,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요. 또 실제로 또 긍정적인 몇 가지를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남자분인데 범죄형처럼 생기신 분들이 있어요. 눈이 찢어졌다든지 굉장히 날카롭게 돼 있어서 자기가 생활하고 있는 뭐 직장에서 자기한테는, 어, 어떤 고객이나 민원인들 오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분과 상담을 해서 그럼 본인이 어떤 시술을 하면은 이런 현재의 어떤 상황을 타파할 수 있느냐를, 어, 고민을 하고 시술을 하고 나서 나중에 연락 왔었을 때는 자기 인생이 달라졌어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한테 찾아오고 자기 근무평가도 높아지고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고요. 그다음에 부모님들, 어, 어떤 주름이 있는데 어, 이제는 뭐 나이가 육십 대도 청춘이지 않습니까? 젊게 살고 싶은 그런 욕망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하지 말라, 이 자체 폭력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아시겠지만 아름답다라는 것 자체가
하나의 요인, 외모적인 요인만으로만 해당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 사람의 내면, 당당함, 그다음에 말투, 걸음걸이 모든 것들, 그다음에 그 사람이 뭐 행동하는 그런 모든 제스처부터 복합적으로 생각했었을 때 아름다움인 건데, 외모는 그중에 일부긴 한데 그를 너무 확대 해석하고 크게 보려고 하는 경향 자체가 오히려 성형 부추기는 게 아닐까라는 한마디만 마지막에 하겠습니다.
이사로서 한마디. 아니,
이 성형수술이 뭐 성형뿐만 아니라 우리가 치료하는 목적 외에 뭐 라식이랄지 피부랄지 이런 모든 것들이 의료 행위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환상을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어, 그런 시술이나 수술 받기 전에 충분히 상담하고 어, 본인의 어떤 컴플렉스나 이런 것들을 개선하기 위한 어떤 아름다움을 가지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예, 그렇습니다.
네. 심연, 예.